안녕하세요. 자, 오늘 오월 이십일 화요일에 진행되는 오늘의 알트코인은 예, 이더리움 네임 서비스입니다. 어, 이름처럼 이더리움 네트워크에서 예, name을 등록을 해서 이름을 등록해서 이거를 상호로 링크로 연결시켜주는 그런 역할, 브릿지 역할을 해주는 예, 프로젝트입니다. 예, 특히나 지금 현재 지금 써서 제가 강세 종목, 추세 전환 종목들에서도 어, 웹쓰리 관련돼 있는 부분들, 아이디 관련, 그리고 SNS 관련돼 있는 부분들 얘기를 드렸잖아요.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웹투, 기존의 웹투에서 웹쓰리로의 진입 장벽에서는 아이디나 브릿지, 그러니까 어디로 링크를 주는, 우리 뭐 흔히 말하는 인터넷 초창기에 나오는 포털 사이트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예, 그렇게 연결을 해주는 예, 그런 구조의 플랫폼, 어, 프로젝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그런 부분들에서 이더리움 네임 서비스가 이전에 앞에 반등이 나왔을 때 보면 오히려 이더리움 클래식보다 좀 더 강한 움직임이 나왔어요. 예, 그래서 뭐 긍정적으로 조금 현재 보고 있는 상태이긴 합니다. 이런 부분들도 잘 감안해서 보시고, 또 여기와 관련되어 있는 레이어 투에서 뭐 아비트럼도 있을 거고 뭐 여러 폴리곤 ecosystem도 있고 뭐 여러 있죠. 예, 이런 부분들도 좀 주목을 해서 보시면 됩니다. 예, 그 차트 체크 올라오면 잘 확인하시기 바래요. 자, 어, 어, 의견들은 저희 이제 여러분들이 참여해서 저희들 아이엠머니 홈페이지에 들어오셔서 의견들을, 아, 홈페이지도 그렇고 그리고 공식 대화방에 들어오셔서 의견들도 내시고 뭐 내용들이 어땠다, 그리고 네, 이런 부분들이 도움이 됐다, 아니면 이건 도움이 안 되더라, 뭐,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한 피드백도 주시면, 어, 체크하는데, 어, 저희들이 조금 도움이 됩니다. 그런 부분들 많이 참여 좀 해주시고요. 자, 홈페이지, 그 ENS, ENS 일봉 차트 기준으로 살펴보면 여기 십이월 달입니다. 십이월 달. 예, 전반적으로 이십사 년도 십이월 달 구간을 공략하냐 마냐, 어, 그거 얘기입니다. 아, 큰 틀은 그거예요. 예, 그 길 넘어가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물론 이제 그 앞에 있는 차트들은 그거하고 또, 또 다른 부분들의 체크 포인트가 있습니다. 예, 그런 내용들은 페어방에서나 이런 부분들로 다뤄드리는 거고, 가이드를 해드리고 살펴봐야 되는 체크 포인트들에 대한 얘기들을 해드리는 거고, 일단은 뭐 일반적인 공개적인 내용들에서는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이십사 년도 십이월 달 구간을 공략하냐 마냐, 그거 위주로 보시면 됩니다. 그랬을 때 여기에 보면 색상이 나와 있죠. 예, 녹색 매물대, 저희들 녹색 매물대는 상승 매물대라고 표현하고 노란 매물대는 중립 매물대라고 표현합니다. 예, 중립은 말 그대로 중립이에요. 오를 여기로 가, 가면은 요로 가는 거고, 여기 내려가면은 어, 아래쪽으로 빨간색 매물대 테스트로 다시 내려가는 겁니다. 그리고 빨간색은 하락 매물대, 그리고 파란색도 하락 매물대, 그 밑에도 있습니다. 예, 지금은 보면 이렇게 일반적으로는 네 개가 만들어져요. 이렇게 매물대가 네 개나 다섯 개가 만들어지는 게 일반적이더라, 일반적이더라. 이 정도 얘기를 드리고요. 지금은 보면은 지금 빨간색 매물대를 돌파했죠. 빨간색 매물대를 돌파했습니다. 예, 파란색 매물대에서 반등을 하고 있고, 여기 빨간색 매물대는 지지 테스트까지 받았어요. 요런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지를 밟고 간다는 얘기는, 예, 오, 요 드라이빙을 하고 있는 이제 존재들이 있겠죠. 그런 부분들이 명확하다고 보는 거예요. 예, 어디서 지지를 받아야 돼. 왜냐하면 저희들이 공유해드리는 값들은 그, 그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나름 정확하다라고 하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그 자리에 지지 테스트를 받은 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럼 향후도 여기 이만 사천삼백구십 원이 강한 지지를 형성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요. 어쨌든 빨간색 매물대를 돌파했습니다. 상방 돌파했으니까 우리가 매물대 볼 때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것들이 이런 거죠. 어, 여기는 뭐예요? 비어있죠. 예, 비어있는 자리는 예, 패스하는 자리예요. 여기에 테스트를 하든 지지 테스트를 하든지 여기에 저항 테스트를 하든지 둘 중에 하나예요. 크게 보면. 예, 그래서 여기는 등락이 큰 자리입니다. 등락이 큰 자리에 지금 현재 진입해 있고 이 흰색 공간의 중간에 현재 위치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게 이해를 하시고 보시면 되고, 여기 파란 색깔, 파란 색깔 자리가 이만 팔천육백사십, 그리고 빨간 색깔이 삼만 사천육백구십, 그리고 파란 색깔이 다시 삼만 팔천사백사십 요로 돼 있죠. 예, 지금 현재 강한 저항은 여기가 저항이 되고는 있는데 여기 위로 올라가는 게 결국 노란색 매물대 들어가는 거하고 같이 이어집니다. 예, 여기가 현재는 강한 저항이 될 걸로 본다. 예, 거기를 거쳐가는 저항으로서는 여기를 보는 거고, 앞서 말했듯이 여기는 오르락 내리락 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에 가중치보다는 여기에 더 가중치를 두고 보고 있다 얘기를 먼저 드립니다. 자, 요 정도 하고, 어, 일봉 차트는 큰 틀로 먼저 얘기를 드리고 가는 거예요. 일봉 보면서 희망회로 잔뜩 돌리고 뭐 하란 그런 의미로 얘기 드린 거 아닙니다. 현재 위치가 어딘지를 알고 봐야지 내가 그 다음 매매 전략을 세우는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현재 움직임은 시간 차트의 움직임이 나오면 일봉 차트 구간으로 바로 움직임이 나와요. 급락이 낙폭 과대가 났던 음, 구간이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지금 현재 시간 차트로 보면 여기 녹색 매물대가 있고 노란색 매물대 있고 빨간색 매물대, 파란색 매물대. 이것도 파란색 매물대에서 반등이 나왔죠. 근데 여기서 보니까 어, 시간 차트 파란색 매물대 지지 테스트 안 했죠. 여기는 뭐예요? 삼만 오백 원을 빨간색 음봉으로 지지 테스트를 했습니다. 삼만 오백 원, 삼만 오백팔십 원 이 두 값은 했어요. 그래서 여기 현재 자리는 뭐예요? 앞서 지지 테스트 했던 삼만 오백 원 구간에 대한 테스트가 현재 진행형이다.
현재 진행형이다. 그래서 여기에서 결국 올라가려고 하면 빨간색 매물대 삼만 천 원 위로 올라오는지를 보는 겁니다. 그래서 현재의 관점에서 살피면, 자, 여기 삼만 오백 원은 이제 트리거예요. 변곡점이에요. 트리거. 여기가 깨져서 아래로 파란색 매물대로 내려오면 이만 구천칠백 원에 대한 테스트가 나옵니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고, 여기가 깨지면 아래로, 왜냐면 지지 테스트가 여기는 앞에 깨졌잖아요. 깨지고 지지 테스트 없이 갔기 때문에 여기를 오면 추가로 조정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 경우에는 이만 팔천육백 원까지는 열어두고 봐야 됩니다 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현재 자리가 뭐다? 예, 대응 포인트예요. 현재 자리가 대응 포인트 역할을 하고 있다. 저희들이 말하는 대응 포인트는 이게 손절이 되든 매도가 되든 뭔가 대응을 해야 되는 자리로 보는 겁니다. 어, 매수의 관점이 될 수도 있고 매도의 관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예, 그 포인트에서의 어, 움직임들을 조금 더 살펴보시면서 위쪽으로 좀 더 안정적인 움직임이 나오면은 그때는 조금 판단을 긍정적으로 하셔도 되지 않겠는가. 왜냐하면 지금 중간에 있거든요. 가는 길의 중간에 있는 상태거든요. 예, 그래서 왜냐하면 그래서 매물대를 보여드린 거예요. 예, 위치를 알아라고. 현재 움직임의 위치가 어디쯤인지를 알아야지 내가 매매 전략을 세우는데 도움이 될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게 요런 내용들 때문입니다. 예, 그런 부분들을 좀 살피시면서 현재는 삼만 오백 원의 지지 여부를 좀 체크하시고 미증시 이후 시간대에서 좀 더 긍정적인 움직임이 나오면은 예, 그때는 조금 긍정적인 접근도 가능하다. 예, 그러면서 노란색 매물대와 여기를 돌파해서 위로 녹색 매물대로 회복하는지 여부 조금 살펴보시면 되겠다. 예, 녹색 매물대, 시간 차트 녹색 매물대는 삼만 삼천사백 원부터 시작합니다. 예, 이 정도로 ENS 예, 차트 체크와 의견들을 드렸습니다. 예, 저희들은 요 내용들은 실시간으로 꼭 보시기 바랍니다. 시간 차트 나가는 이유는 예, 실시간으로 보라고 드리는 겁니다. 예, 어, 그 부분 항상 해서 좀 실시간으로 좀 많이 시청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예, 저는 또 내일 또 저녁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날이 조금씩 더워지고 있는 느낌입니다. 예, 저도 막 지금 방송하면서 땀이 좀 나는데, 예, 그하고 또 코로나도 또 다시 유행한다고 하니까 다들 건강 조심하시고, 예, 또 내일 또 건강한 모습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